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예, 대장님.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SCV 준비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대장님.
연구 완료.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준비 끝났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SCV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 확인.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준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이동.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목표 설정. 갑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위치는
공격 대응으로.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자, 가자, 가자.
벡터 계산 완료.
예, 대장님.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벡터 계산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전진 앞으로.
보고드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업 끝.
공격 대역으로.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갑니다.
좌표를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보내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이동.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과저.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레이스
목표
기지가
출격 대기
위치는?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과저.
그렇게 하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작업 끝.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대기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목표
SCV 준비 완료.
있습니다.
설정.
대기 중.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좌표를 보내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대기 중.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기꺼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명령을
보고드립니다.
준비 완료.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말씀하십시오,
예, 대장님.
설정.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설정.
좌표를 보내십시오.
SCV 준비 완료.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보고드립니다.
완료.
설정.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갑니다. 목표 설정. 이동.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라저.
문제 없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끝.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라저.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목표 설정.
벡터 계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대기 중.
예, 대장님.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끝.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보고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전진 앞으로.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공격 대역으로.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보고드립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SCV 준비
보고드립니다.
설정입니다.
완료.
전진 앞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이동.
말씀하십시오, 사령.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공격 대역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사령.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시겠는데요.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중.
작업 끝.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말씀하시죠,
명령을
있습니다.
대장님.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작업 끝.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좋아, 다 덤벼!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공격 대역으로. 대기 중.
목표 위치는
레이스 출격 대기
기지가 공격받고
이동.
중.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좋아, 다 덤벼!
좌표를 보내십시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